안녕하세요. Hebrew TalkTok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야웨, 여호와, 주님, 욤, 낮, 하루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과 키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이스라엘입니다. 그 뜻은 전통적으로는 이스라, 겨루다는 뜻, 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겨룬 자라는 뜻인데 제2성전 시기의 그리스, 이집트 지역에서는 이스, 사람, 이샤, 라, 루, 보다, 엘, 하나님으로 3등분해서 읽으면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이라고 이해되어졌습니다. 이 이름은 신명기 6장 4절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실 때 불리워졌습니다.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신명기 6장 4절과 5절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야웨 엘로헤이누 야웨 에카드 베 아하베타 에트 야웨 엘로헤이카 베콜 레바베카 우베콜 나페셰카 우베콜 메오데카. 한 단어씩 보겠습니다. 쉐마, 샤마 동사죠. 듣다, 들으라는 명령형입니다. 이스라엘, 야웨 주 하나님, 엘로헤이누 우리의 하나님, 에카드 한 분, 베 아하베타, 아하브 사랑하다의 완료형입니다. 너는 사랑하라는 뜻입니다. 에트 한정 목적어 기호입니다. 번역하지 않습니다. 야웨 주 하나님, 엘로헤이카 너희 하나님, 베콜 with all 모든 뭐뭐로, 레바베카 너희 마음, 우베콜 그리고 모든 뭐뭐로, 나페셰카 너희 영 정신, 우베콜 그리고 모든 뭐뭐로, 메오데카 너희 뜨거운 정성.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야웨 엘로헤이누 야웨 에카드 베 아하베타 에트 야웨 엘로헤이카 베콜 레바베카 우베콜 나페셰카 우베콜 메오데카. 두 번째 단어는 키입니다. 첫 자 카프에 경강점 다게시가 찍혀 있어 강하게 발음합니다. 키. 그 뜻은 because, for, that, indeed, truly. 우리말로 왜냐하면, 확실히, 참으로의 뜻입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시면서 만일 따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말씀하십니다. 키, 베욤, 아카레카, 미메누, 모트, 타모트 라고 하십니다.
한 단어씩 살펴보면 כי, 확실히, ביום, יום 날입니다. 그날에는 אכלך, אכל 먹는다는 뜻입니다. אכלך, 너가 먹는다. ממנו, 그것, 선악과죠. 으로부터 מות, 죽다, תמות, 죽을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כי ביום אכלך ממנו מות תמות. 다시 한번 두 단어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כי, 이스라엘, כי. 오늘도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실한 은혜 가운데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God bless you. יברכך אדוני. 감사합니다.